샬롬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죠? 승리하길 기도드립니다. 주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저도 다포리에서 꿋꿋하게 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무엇으로 기준을 삼고 있습니까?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잘못된 기준으로 건물이 무너집니다. 사람들이 다치고 죽습니다. 잘못된 기준으로 다리가 무너집니다. 잘못된 기준으로 사회 질서가 무너집니다. 내 가정도 무너지고 나도 무너집니다. 코로나 십구에 대한 잘못된 기준으로 확진자가 더 늘어납니다. 나는 걸리지 않을 거야. 춤추러 다니고 노래방 가고 확진자가 더 나오는 것입니다. 내 잘못된 기준으로 내 인생 또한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니 늦기 전에, 후회하기 전에 묻겠습니다. 성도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아멘. 포장지는 말씀이고 속은 세상이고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포장지는 세상이고 마음으로만 말씀으로 사십니까? 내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그 질문으로 아파해야 합니다. 깨져야 합니다. 내 잘못된 기준이 깨지고 내 안에 하나님의 기준이 세워져야 합니다. 더 깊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무엇 때문에 슬퍼하시고 무엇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여러분이 슬퍼하고 기뻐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기준, 기준입니까? 말씀의 기준입니까? 이런 질문으로 나의 잘못된 기준이 깨어져야 됩니다. 달걀 안에, 이 세상의 달걀 안에 더 이상 보호받지 말고 깨고 나오는 것이 성도입니다. 세상의 껍질을 깨고 나와야 합니다. 말씀으로 깨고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지 생명이 됩니다. 성도는 세상의 기준으로 보호받는 자가 아니라 세상을 말씀으로 깨고 나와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아멘. 이십육 절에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성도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모든 사람들한테 칭찬받겠습니까? 우리의 기준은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이 아닙니다.
세상 앞에 칭찬과 인정으로 보호받으려고 하면 우리는 달걀 후라이가 됩니다. 세상에게 맛있게 잡혀먹는 거예요. 우리는, 성도는 말씀으로 깨고 나와야 병아리가 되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 사람들에게 칭찬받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됩니다. 때로는 오해받고 때로는 상처받아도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오해받고 예수님도 배반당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칭찬을 받느냐 못 받느냐가 아니라 말씀의 기준을 세우냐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이제 달걀에 이 세상의 보호에 깨고 나와, 말씀으로 깨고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쳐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의 말에 사람의 말에 일희일비하고 상처받고 아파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세상의 말에 흔들리는 기준이 아니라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깨고 나와 주님이 주시는 생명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